어, 저는 아, 웬만해갖고는 배탈 설사 잘 안 해요. 그리고 아무리 그거 하더라도 막 뭐 토하고 이런 것도 없어요. 아까워서 잘 토하지도 못하고 밑으로 뺄 때도 아까워. 똥 눌 때도. 이런 건 제가 싫어합니다.
내가 먹을게요.
여기 막국수 왔는데 빼짝 말라가지고 일단 이 집의 점수는 오 점도 안 돼요. 왜냐면 굴이 싱싱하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십, 굴이 왜 씹다가 배탈난 거 있잖아요. 굴 안 같아 이거. 뭐야, 조개 아니야? 그리고 이 국수가 빼짝 말라가지고 지금 젓가락도 안 들어가.
아, 내가 먹을게.
어, 이 약간 이 좀 그래.
내가 먹을게. 걱정하지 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도 하나 왔어요. 전도 이거 성의 없이 하나 또 어디서 구워놓은 거 데워갖고만 갖고 왔네.
전도 안 먹어? 야, 안 먹는 것도 많다.
안 먹는 게 아니라.
안 먹는 게 아니, 안 먹는 거지. 국, 국을 좀 넣어서 비벼요.
아, 근데 저런 그 국수 저러는 거, 막국수 같은 거 저런 거 별로 안 좋아. 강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 왜 다 꼭 얘기하는 사람은 자기야, 자기야 보고 있어? 장꼬치
잠들었나봐.
보다가 잠들었나봐.
이거 사만 원이야.
헉, 나 바다식당, 바다식당 좋아해. 그 뭐지? 존슨탕. 존슨탕 맞죠? 바다식당 아닌가?
맞아, 맞아.
맞잖아요.
응.
나 거기 그 존슨탕 맛 좋아해요.
몇 점이에요? 정식당이.
존슨탕은 팔, 팔 점 오 점. 미안합니다. 음식 평가했어? 여기 소라 미식회방입니다. 여러분, 소라 미식회방입니다.
이, 아니, 이거 안고 있으니까 올린다. 상 안고 있으니까.
응?
이거 상을 네가 안고 있으니까 올린다고.
진짜?
생일이니까 많이 먹을게요. 아, 많이 먹을게요. 많이 먹는데요. 뭐? 왜? 뭐 먹었는데? 싸먹어, 쌈. 얘 사수기짜리야.
응, 알겠어요. 응. 어, 마늘 넣어서 한 쌈 달란다. 빨리 싸주라.
저런 사람 들어오지 말라고 해. 마늘 싸가 달라는 사람들.
왜? 주면 되지.
내 먹는 것도 지금 없는데 저 왜 달라고 그래.
먹방 그 맛에 오는 건데 왜 그래?
진짜?
음. 네, 알겠어요. 제가 싸드릴게요. 오, 여기 있어.
족발이 족발이 윤기가 자라라 흐르면서 족발이 막 잡으면 뚝뚝 떨어진다.
그래, 누나 서운하지 말고 들려주지 말라는 거 왜 그래?
어?
농담했어요. 지 먹을 거 빼들어간다고 그런 거야. 왜 들어주지 말라고 했냐고.
달라니까, 내 먹을 거 달라니까.
구루는 어디 있는 거야? 여기야?
골력인데.
구루야 안 먹는 거야 너.
음, 먹을게.
자, 마늘 넣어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좀 드릴게요.
아, 짜증나.
음.
맛 존나게 없네요.
뭐가?
맛있어. 눈에 케이크가 들어가갖고 따가워 죽겠네. 추천 좀 눌러주세요. 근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었으면 진짜 좋겠어요. 너무 맛이 없어갖고. 이 맛없는 걸 어떻게 표현하지? 졸라 맛없는데.
맛있다고 해.
맛없는 걸 어떻게 맛있다고 해. 막 먹방도 아니고 먹방이 아닌데.
제목 먹방이라 했잖아.
아, 먹방을 해놨나봐. 어, 졸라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먹방을 한다고 얘기를 해줬어야지 그러면.
지금 바꿨잖아.
음, 잘 바꿔. 음, 너무 맛있어서 지금 막 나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맛있어. 어, 세상에 이리 맛있는 게 없어. 어쩜 이리 맛있을까? 어, 발로 만들었나봐. 너무 맛있다. 발로 만들었나봐. 진짜 너무 맛있어. 어, 졸라 맛있어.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뭐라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 둘이 먹다가 둘 다 다 죽어도 모를 맛 있잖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영혼 없이 얘기하나? 너무 영혼 없이 얘기하나요? 아닌가요? 소라는 말 없이 옆에서 그거 <laughs> 빼짝 말랐더니 <laughs> 막국수 먹고 있어요.
왜? 넌 맛있는데?
추천 추천 눌러주세요.
나는 맛있어요, 진짜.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여러분, 족발 정말 맛있어요. 뭐랄까 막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그런 음식이라고 할까요? 정말 먹어보도 못한 그런 맛이에요. <laughs> 뜨거운 물 좀 넣으래. 보이나봐.
떡 아니에요.
떡 아니고 막국수예요.
음.
아, 소스를, 아, 소스를 부어야 되구나.
넣었는데?
음.
소주 넣었는데 내 옷에 튈까봐.
음.
음.
예. 비제이가 한 분이 아니라 원래 두 분인가요? 예, 그림자예요. 말도 하네요. 말해봐.
네.
음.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 탄력도 없고 두 번 다시 먹기 싫은 그런 맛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아, 추천한 사람 뭐 어떻게 해요?
음. 이 먹방이라서 맛있다 해줘야 되나봐. 무조건. 그건 아닌가?
일단 추천해줬으니까 맛있게 먹어야지.
얘기해요. 아, 추천해주면 먹어야 되나봐.
뭘 맛없다 맛없다.
음. 소라가 무조건 맛있다고 해라네요.
생밥 맞아요.
음. 생밥 맞는데요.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뒤로 까무라칠 것 같아요. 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두 번 다시 먹기 싫은 맛. 너무 맛있었어. 어머, 이것도 다 보이나봐. 음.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서 돋보기거든요, 이거. 음.
왜 너무 맛있어갖고 왜 람바다 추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너무 맛있어서. 어, 나 지금 돌아가실 것 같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점검 후 추천 눌리니까 고화질로 바뀌었대. 응?
어?
추천을 눌리니까 고화질로 바뀌었대. 음, 족발이, 족발이 있잖아요. 그 돼지 냄새가 살짝 나면서 쾌쾌한 냄새가 나요. 약간 걸레 빤물 냄새 같은 게 좀 살짝 나면서 맛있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이 집 어느 족발인지 모르겠지만 전화번호랑 가르쳐 드릴게요. 다음에 꼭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발로 만들어도 이거보다 더 맛있게 만들 것 같아요. 어우, 진짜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우, 진짜 입에서 너무 맛있으니까 목을 자꾸 뒤로 넘어가지가 않고 입안에서만 계속 맴도는 거 있잖아요. 목이 자꾸 안 넘어가. 자꾸 입안에서만 자꾸 씹기만 씹고. 뭐 정찬우 같다. 뭐 나보고 너무해.
선생님 맛있잖아요.
음,
아, 매워. 아, 매워. 아.
너무 맵다네요. 막국수는 너무 매워갖고 맛있대요.
노란 고무줄 씹는 느낌인가요? 물어본다.
노란 고무줄 씹는 느낌이 아니가, 아니고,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노란 고무줄이 오히려 더 맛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왠지 노란 고무줄을 더 꼭꼭 씹으면은 그 왜 고무맛 나잖아요. 그 맛이 더 맛있어요. 얘는 다이어트 하니까 뭘 먹어도 다 맛있잖아요. 음, 고기인데 고기 같지 않은 맛? 왠지 족발이 아니고 그냥 나무 껍질 먹는 느낌? 진짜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콩고기가 더 맛있죠.
나 지금 이 심정으로는 나 콩고기 한 만 그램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핫걸 왔어.
그거 뭐지? 추천 좀 눌러가, 추천 좀 눌러주세요.
먹는 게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살이 안 찌는가 봐 얘는.
제가 몸이 많이 말랐잖아요. 그 마른 이유가 좀 약간 음식을 좀 까탈스럽게 먹는 그런 게 있어요.
음. 세탁에, 세탁소에 넣어놨, 세탁기에 넣어놨어. 개똥 찌된 거.
그 찌된 거.
핫거라 왔어.
나
오늘, 오늘 타조 생일이잖아. 축하해줘.
누가 내 엉덩이에다 녹두전 붙여놓은 줄 알았어. 나 깜짝 놀랐다니까.
아, 먹는데 이쁘다 얘.
네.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다? 같이 고기를 먹으러 가도 처먹기는 얘가 더 많이 먹었는데. 네, 생일 감사합니다. 내가 옆에 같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은 다 내가 다 먹은 줄 아는 거야. 그런 거 있어요. 그럼 그쪽들도 지금 나 먹고 있는 동안에 사실 나 몇 점 안 먹었잖아. 얘가 거의 다 지금 막 쑤셔놓고 밀어놓고 있잖아, 입안에. 근데 지금 뒤늦게 오는 사람들은 내가 이거 다 먹은 줄 알걸? 얘가 지금 이렇게 빼짝 마른 애들이 이렇게 다 먹었을 거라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고기가 이렇게 잡으면 왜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끈, 끈, 지 혼자서 이렇게 뚝뚝 떨어진다? 무슨 본드 붙이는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 나 먹방하기 잘한 것 같아. 너무 맛. 그거 주세요. 어디가 뜨거운가요? 그녀는 어디가 뜨거울까? 핫거리라 하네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별풍선 졸라게 감사합니다. 다음에 뜨거운 곳을 감사합니다. 핫걸님 백 개 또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뜨거운 곳에 물 부어드릴게요. 차가운 물, 차가운 물을 부어드릴게요. 안 뜨겁게. 감사합니다.
핫걸 고마워. 오늘 또 온다 해서 왔네.
네, 감사합니다.